진짜 실물 너무 예뻐서 숨멎함. 이 Haofa 한정판 플라잉 뚜르비옹 시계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시계를 좋아하는데 아니 이렇게 우아한 타원형 디자인의 럭셔리 수동 기계식 시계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이 시계가 진짜 대박인 게 사파이어 크리스탈 다이얼 창 덕분에 고급스러움이 남다르고 무브먼트는 본토에서 제작됐다고 하니 신뢰감도 확실해요. 하루 종일 차고 있어도 편안한 착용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게다가 화학물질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 시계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Hofa 클루아존의 에나멜 플라잉 뚜르비옹 기계식 시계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시계를 좋아하는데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중국 스타일의 시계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이 시계를 보면 디자인부터 반해버리는데 중공 조각이 빛나면서 손목에서 화려한 포인트가 되어줘요. 그리고 케이스 두께도 12.5mm로 적당해서 착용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수동 winding 방식이라 정성을 들여야 하지만 그만큼 소중한 느낌을 주는 시계예요. 멋진 밴드까지 있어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진짜 이 시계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CIGA 디자인 남성용 럭셔리 오토매틱 시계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시계를 좋아하는데 아니 블루 플래닛 디자인의 세라믹 시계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이 시계 진짜 대박인 게 고급스러움은 물론 착용감도 끝내줘요. 스크류 크라운 덕분에 물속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아랍어 숫자 마커로 한눈에 시간 확인도 간편하더라고요. 특히 세라믹 케이스는 사진보다 실제로 보면 더 화려해요. 그런데 배송 상자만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이 시계는 진짜 멋진 아이템이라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이 시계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